직장폐쇄와 평균임금. 1. 근로기준법 시행령 제2조 제1항의 입법 취지와 목적을 감안하면 사용자가 쟁의행위로 적법한 직장폐쇄를 한 결과 근로자에 대해 임금지급 의무를 부담하지 않는 기간은 원칙적으로 같은 조 제6호의 기간에 해당한다. 다만 이러한 직장폐쇄 기간이 근로자들의 위법한 쟁의행위 참가 기간과 겹치는 경우라면 근로기준법 시행령 제2조 제1항 제6호의 기간에 포함될 수 없다. 2. 위법한 직장폐쇄로 사용자가 여전히 임금 지급 의무를 부담하는 경우라면 근로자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그 기간을 평균임금 산정 기간에서 제외할 필요성을 인정하기 어려우므로 근로기준법 시행령 제2조 제1항 제6호에 해당하는 기간이라 할 수 없다. 3. 이와 달리 직장폐쇄의 적법성, 이로 인한 사용자의 임금지급 의무 존부 등을 고려하지 않은 채 일률적으로 사용자의 직장폐쇄 기간이 근로기준법 시행령 제2조 제1항 제6호에서 말하는 노조법 제2조 제6호에 따른 쟁의행위 기간에 해당한다고 할 수 없다.